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셀타비고 vs 빌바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셀타비고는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라요에 패했다. 원정에서 선발 공격수로 나선 이글레시아스의 골이 나왔지만 원하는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중위권 순위를 벗어나지 못했고 홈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난적을 상대하지만 빌바오 역시 주중에 코파델레이 일정이 있었기에 일정상으로는 불리할 이유가 없다. 부진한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마요르카와 소시에다드 등 강팀을 연달 아작기도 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빌바오는 최근 리그 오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사 위로 치고 올라왔다. 슈퍼컵에서는 우승팀인 바르샤의 패에 탈락했지만 오사수나와 레알, 비아레알 등 쉽지 않은 팀들을 연파했다. 여덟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베렝게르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고 구루제타와 이나키 윌리엄스가 확실한 마무리를 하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셀타는 최종 수비수인 마르코스 알론소가 리그 징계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다. 그래도 스타르펠트와 도밍게스, 알바레스 등이 최종 수비로 나설 수 있고 모리바의 수비 가담 아래 빌바오의 공세를 견딜 수 있다. 두 팀이 구십 분 내내 밀고 밀리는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이 경기 에버턴 vs 토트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버튼은 삼 연패를 당하며 강등권 커트라인을 벗어나지 못했다. 그 기간 리그 팔 위권 내의 팀들을 만나긴 했지만 홈 일정이 이 경기가 됐기에 아쉬운 연패였다. 브란스와이트와 애슐리 영 등 베테랑 수비진은 이 경기 연속 상대를 일 골로 막아냈는데 연패 기간 동안 골이 터지지 않았다. 칼버트르윈과 베투, 은디아예 등은 분명 기대를 걸만한 선수들이지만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강등으로 갈 수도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토트넘은 주중 북런던 더비에서 아스날에 패했다. 손흥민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선제골을 뽑아내며 앞서갔는데 솔랑케의 자책골이 나왔고 결승골을 내주고 말았다. 리그컵과 에프에이컵, 유로파 등 컵대회에서 선전하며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지만 리그에서는 최근 오 경기 사 패의 부진 속에 십삼 위까지 추락했다.
때문에 이번 원정을 승리하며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토트넘 승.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판더 벤, 우도기와 비카리오 등 수비 라인을 지탱하는 선수들 이 모두 빠져있지만 솔랑케와 손흥민, 브레넌 존슨과 쿨루셉스키 등은 에버튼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할 수 있다. 베리발의 중원 경기력도 안정적이고 히샬리송이 돌아와 후반 조커 역할을 할 토트넘이 승리할 것이다. 삼 경기 맨유 vs 브라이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맨유는 주중 홈경기에서 사셈의 극적인 승리를 따냈다. 전반 나온 중앙 미드필더 우가르테의 자책골로 리드를 허용한 경기였는데 후반 삼십칠 분 이후 해트트릭을 기록한 디알로의 원맨쇼로 승리했다. 아모림의 페르소나로 평가받는 디알로인데 이 경기에서도 승리의 주역이 됐고 페르난데스와 가르나초 등 다른 선수들과의 합이 좋았다. 아스날을 컵대회에서 탈락시키더니 리그 승리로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브라이튼은 주중 원정 경기에서 입스위치에 완승하며 유럽 대항전 출전 가능권 순위팀들과 승점 차를 줄였다. 아스날과 빌라 등 강팀 상대로 승점을 따낸 최근이었는데 강등권 팀을 잡고 이제 상위권 진입을 노린다. 미토마가 선발 윙어로 나서 풀타임을 소화하며 골을 터뜨렸고 루터가 다시 한번 중요한 골로 이번 시즌 팀의 핵심임을 증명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맨유 승. 맨유의 승리를 본다. 브라이튼이 원정에서 무패를 이어가는 최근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아스날과 사셈을 연달아 제압하고 홈 연전 일정을 소화하는 맨유에게 더 눈길이 간다. 디알로와 페르난데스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브라이튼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저크지와 회룬이 공중볼을 따낼 맨유가 승리할 것이다. 사 경기 노팅엄 vs 사우샘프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노팅엄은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선두를 달리는 리버풀과 비겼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서 리그 십삼 호 골을 선제골로 터트린 크리스 우드의 활약 속에 앞서갔는데 후반 아쉬운 동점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그래도 리그 삼 위의 성적과 최근 무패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진출에 성공하는 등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깁스화이트와 엘랑가 등 빅클럽에서 부진했던 선수들이 확실하게 재능을 꽃피웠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사셈은 주중 경기에서 맨유에 역전패했다. 전반 나온 선제골로 앞서간 경기였는데 연속 삼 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디블린과 페르난데스 등 공격 자원들이 교체되어 나간 이후 공격을 이끌 선수가 없었는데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한 것이 컸다. 그로 인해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며 갈수록 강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노팅엄 승 노팅엄의 승리를 본다. 사샘은 좀처럼 부진에서 벗어나오지 못할 모습으로 일관하고 있다. 거기에 노팅엄보다 휴식일이 이 일이나 짧았기에 일정상의 부담이 크다. 홈의 이점은 차치하더라도 경기력과 분위기 모두에서 압도하는 노팅엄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엘랑가와 허드슨 오도이가 상대 수비를 넘어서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득점왕을 노리는 우드의 확실한 마무리가 있을 노팅엄이 승리할 것이다. 오 경기 칼리아리 vs 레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칼리아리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 페이스가 좋다. 몬차와 밀란 상대로 승점 사 점을 따냈고 그로 인해 잔류권 커트라인으로 접근했다. 특히 밀란 원정 승점이 인상적이었는데 윙어로 나선 초르테아의 골이 나왔고 밀란의 후반 막판 공세를 잘 막아냈다. 안도포와 마린, 마쿤부 등 중앙 미드필더로 나서는 선수들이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기에 경기력이 올라온 모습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레체는 엠폴리 원정에서 승리하며 순위를 끌어올렸다. 이번 시즌 세리에서 베네치아와 더불어 강등에 가장 가깝다는 평가를 들은 팀이었는데 예상보다 잘 버티고 있다. 장신 스트라이커로 제공권 장악에 능한 크리스토비치가 엠폴리 원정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며 승리를 견인했고 모렌테의 측면 침투도 위협적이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칼리아리 승 칼리아리의 승리를 본다. 레체는 쿨리발리의 중원 경기력이 나아지며 수비와의 시너지가 잘 나고 있다. 그러나 크리스토비치를 제외하면 역습 상황에서 상대에 크게 부담을 줄 공격수가 없는 것도 사실이다. 안도포와 마린이 중원에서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공격의 숫자를 늘릴 것이고 피콜리가 저돌적으로 기회를 노릴 칼리아리가 승리할 것이다. 육 경기 생테티엔 vs 낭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생테티엔은 지난 라운드에서 파리 생제르맹에 패하며 랭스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선발 윙어로 나선 다비타 슈빌리가 추격골을 터뜨렸고 그 후 동점을 노렸는데 리그 선두 상대로 승점을 따내진 못했다. 그래도 후반기 드러나선 두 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며 강등권 탈출을 노리고 있다. 잘하는 홈경기기에 다비타 슈빌리와 루카르를 앞세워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낭트는 주중 경기에서 브레스트에 패하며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했다. 그러나 강등권 순위에 머무는 이번 시즌이기에 안정적인 잔류를 위해서는 에프에이컵 탈락이 팀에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단 어블라인을 필두로 시몬과 토마스의 스리톱이 정상적으로 출전하는 등 로테이션을 가동하지 못했기에 이번 원정에서 선수 기용에 대한 부담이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생테티엔은 이번 시즌 따낸 오 승 모두를 홈에서 가져갈 정도로 홈 성적이 준수하다. 릴과 스트라스부르를 잡는 등 내용도 좋았다. 그러나 강등권 탈출 의지가 강한 낭트 상대로 최선의 결과를 가져가진 못할 것이다. 더글라스와 팔로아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백포를 보호하며 수비적으로 나설 낭트기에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